어느 날 우리 집에 동생이 생겼다. 동생이 처음 집에 왔던 날 너무 부드럽고 새하얀 아기가 나랑 같은 엄마한테서 태어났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다.
하지 좀 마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가끔은 내 장난감도 뺏고 다투기도 하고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가 동생만 챙겨서
누나가 때렸어, 누나가.
질투도 나고 속상했던 적도 있지만 말 못하는 야옹이 멍멍이보다 웃지도 않는 인형보다
엄마 얼굴 이상해졌어? 화장했어.
나는 동생과 같이 놀고 같이 책을 읽고
자, 그리고 이 갈색으로
여행도 같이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다. 아직은 어린 나도 내 동생도 언젠가는 무럭무럭 자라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누나 동생, 각별한 친구가 되겠지? 그래서 나는 동생이 생긴 게 너무너무 기쁘다.